어차피 아, 그래요? 야, 너무 돌아다니는. 아, 형 다시 다시. 메이크업.
지금 우리 어? 독일에서 독일 최종 안 됐잖아. Wie geht es Ihnen. 아, Geburtstag 뭐, 너 아는 거. 어?
형 독일어도 하는구나.
어, Wie geht es Ihnen 뭐 이런 거. 자, 여기가 이제 그 뭐랄까요?
아, 영상, 음, 영상이랑 음향.
어, 그러니까 영상 이런 거 하고 어, 이렇게 하고요. 어.
야, 음향 시스템 이렇게 했고.
어, 완벽하죠.
어.
어. 그치, 정신도 없고 지금. 여기는 이제 교육자실. 형, 형이
어.
아,
작년에 재작년에 허리 아프고 그래가지고 요거 좀 이렇게 놔두고 어, 수술하고 그래가지고
음. 아, 그렇구나.
아, 어, 형 수술했어.
어, 어 했었어.
아, 나도 했는데.
어, 그래가지고.
아.
아, 대학교 때 우리 엠엘티씨잖아. 엠엘티씨. 엠엘티씨가 뭔지 기억나요?
아, 우리 다 엠엘티씨.
<laughs> 어? 기억나요? 엠엘티씨? 어, 뭐 뭐예요?
네, 네, 저희 Mission Language Training Circle.
Mission Language. 아, 그래요.
네, 선교 언어 동아리였죠.
어이, 발음 어, 살아있네. 뭐 한 적이 있었나 잘 모르겠네.
네, 네, 우리 토플 보고 입학하고 들어오고 토플 보고 동아리 입회 시험이 있었어요.
그러니까. <laughs>
기억나, 기억나?
아, 맞아, 맞아. 입회 시험 있었어요.
토플, 토플 봤어, 나.
어. <laughs>
되게 어려웠어. 근데
네?
아, 그냥 들어온 거 아니야?
여기는 중간에 들어와서 약간 뭐랄까 야매로.
아이고, 그냥 들어왔구만.
네네.
우리 독일에서 지금 방금 왔어요.
네.
그죠? 독일에서.
지금 생활은 독일 수 자기소개 좀 해요.
어. 아, 그렇죠. 어, 어.
아펜도른 신학교에서 어, 교회사 전공인데
아, 그,
어,
그리고 박사 논문을 칼빈의 언약신학으로 그 헤르만 셀더하우스 교수님,
아, 아,
하이스 교수님
어, 어.
예, 교수님이 그 칼빈 세계 칼빈학회 회장하셨던 아펜도른 신학교 총장도 하셨고,
밑에서. 지금 총장이고.
야.
예, 지금 총장.
그러면 이제 한국의 칼빈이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맞습니다.
어? 아, 한국의 존 칼빈이네.
목회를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.
어, 예.
네.
한국의 존 칼빈 한마디 해주셔야죠.
아, 아니에요.
이렇게 한국에 또. 어.
네.
어.
어, 아무튼 뭐 교회가 빨리 부흥하길 바라며.
네. <laughs> 교회 성장학 아닙니까?
칼빈은 이런 말 할 것 같지 않은데.
교회 성장학 전공입니까?
네.
우리 이제 또 이현재 목사님 또 이렇게 왕십리에서 또 이렇게 또 주름 잡고 있는, 예, 그렇죠.
네. 네, 저는 고요. 목사님이 얼마나 성실하게 목회하시는지 느껴지는 그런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참 감동이 되고, 저희 훌륭한 동기 목사님들이 이렇게 한국교회 모퉁이를 잘 감당하고 계신다는 게 자랑스럽고.
예, 아유 고맙네요. 어, 예, 예, 예.